턴. 핀타. Hey. One two hey. 바로 반응. 내거 만들고 땡겨. 스피드. 타이밍 스피드. Hey. 반응. 일대일 잔발. 턴. 같이 함께 볼이랑 함께. 반응. One two hey. Good. 반응. 오케이 good. 스텝 잔발. Hey. 바로 good. 끝까지. Just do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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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턴. 잔발. 상체 앞으로 숙이고 끝까지 따라가. 볼 몸에 붙여. 디딤발.